광주역은 광주 북구 중흥동에 위치하는 고속철도 KTX역입니다. 1930년대 일제강점기에 목포, 여수 등 항구도시와 연결하기 위해 철도를 만들었고 2004년 고속철도가 광주에 개통되었습니다. 시민들은 열차를 이용하여 신나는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은 해방 이전에 버스 운행을 시작하였습니다. 1992년 서구 광천동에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이 완공되었습니다. 시민들은 고속버스를 이용하여 멀리 떨어진 다른 고장에 다녀오기도 합니다. 지금은 유스퀘어라는 문화공간으로 조성되어 극장, 식당, 서점 등을 갖추고 있으며 고장의 중심지로서 항상 많은 사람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광주공항은 1948년 광주시 학동에 광주비행장이 신설되고 1964년 지금의 광산구 신촌동으로 이전되었습니다. 시민들은 비행기를 이용하여 외국에 다녀오거나 멀리 떨어진 곳을 빨리 다녀올 수 있습니다. 광주 지하철은 1996년 지하철 공사를 시작하여 2008년 1호선 전 구간이 완전 개통되었습니다. 현재 20개 역의 20.5km를 운행하고 있고 광주 도시철도공사가 운영합니다. 시민들은 교통체증이 없는 지하철을 이용하여 원하는 장소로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택시랑 버스보단 더 돈이 절약돼요.
그리고 다른 교통수단보다 훨씬 빨라요.